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헤데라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어제 윗꼬리 달고 조금 내려왔죠. 근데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지금 흐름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예요. 헤데라 전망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데라 시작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솔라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십사 점 칠 퍼센트 수익을 보셨고 최소 천만 원 이상 매수하세요. 오늘 단타로 끝냅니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백사십칠만 원 수익을 보셨습니다. 물론 백사십칠만 원 뭐 크다면 큰 돈이고 적다면 적은 돈인데 일단은 우리가 단타 대응해서 수익 보면 그래도 기분은 좋잖아요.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고요. 씨피아이 결과를 앞두고 지금 시장이 굉장히 소극적으로 변했습니다. 이번 씨피아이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단타 대응, 오늘 내일 정도는 단타를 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제 문자 받고 거래해서 수익을 보셨다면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많은 분들 저한테 연락 와서 뭐 너 리딩방 아니냐, 리딩업체 아니냐 하시는데, 사실 저는 돈 받고 뭐 이런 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채널을 키우는 거예요. 건물주분들이 월세 받는 것도 재테크하는 거잖아요. 저도 재테크하는 겁니다. 유튜브로 광고 수익 만들어내고 저도 매매하니까 매매해서 수익을 보고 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리니까 이렇게 수익 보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같이 우리가 윈윈할 수 있을 겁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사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솔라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어제도 봤지만 여러분들 일단 월봉을 계속 봐야 돼요. 물론 한 달 동안 지속은 되겠지만 월봉이 지금 어떤 흐름인가 우리가 봐야 되겠죠. 에프티엑스 이전 가격 회복은 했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나쁜 건 아니고요. 여기 보이는 라인 지금 뚫고 있습니다. 어제 급등했던 제가 오늘 추천드린 솔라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금 라인에 막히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헤데라 같은 경우는 요거 밀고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보이는 라인 지금 현재 이백육 원입니다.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는 새로 생기다 보니까 어제보다 조금 내려왔네요. 어제는 거의 백사십구 원, 백오십 원이었다면 지금은 백사십오 원까지 내려왔어요. 그리고 오늘 월요일이니까 오늘 일봉이 현재 주봉이죠. 조금 더 내려갈 수는 있는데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라인은 이백구 원, 어제보다 오히려 한 삼 원 정도 올라간 느낌, 아니면 거의 유지하고 있는 느낌, 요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를 볼 때 사실 여러 가지 것들이 한 번에 다 눈에 들어와야 되지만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패턴이냐면 라인 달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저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인과 멀어졌죠.
라인 가까운 자리가 분명히 오거든요. 근데 왔었어요. 이때 매수 안 하고 높은 가격에서 매수했다. 당연히 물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패턴을 본다면 아, 여기 파란 라인 부근에서 매수하면 되겠구나. 기다리는 것도 필요한 거죠. 근데 찍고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바로 안 내려올 수도 있지만 반대로 얘가 이렇게 올라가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 목요일 영상에 이렇게 말씀드렸죠. 오늘 같은 날 매수를 해라. 그래야 수익이 난다. 근데 보세요. 밑으로 내려왔을 때 거기 라인까지밖에 못 내려왔어요. 이때 구십 원이었고 어제 뭐 백이십육 원, 요것만 해도 사십 퍼센트잖아요. 요런 것들이 아깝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요런 것들 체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장 자체가 지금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굉장히 예민해져 있어요. 씨피아이가 육 점 이 퍼센트 시장 예상치 나와 있고요. 지금 미국 실업률이 삼 점 사 퍼센트 거의 역대급 실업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가가 안 잡히지 않았을까? 이런 우려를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삼 점 사 퍼센트 실업률이라고 하면 이 수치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경제학적으로 볼 때 오 퍼센트면 완전 고용이다. 근데 이거보다 한참 낮아요. 그러니까 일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지금 고용시장으로 들어온 거죠. 근데 의사가 없는 사람들을 끌고 가려면 당연히 급여를 많이 줘야 될 거고, 급여를 높게 받으면 당연히 소비를 많이 하겠죠. 그럼 소비를 많이 하면 제품과 서비스 수요가 늘어나니까 당연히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물가가 안 잡혔을 거다. 이런 우려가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 거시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미 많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하고요. 일단은 지금 시장이 내일 밤 씨피아이를 기점으로 해서 움직임이 결정될 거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 지금 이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대 수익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용돈벌이 충분히 가능하고 뭐 백만 원씩만 들어가도 이십만 원, 삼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 이런 것들 모으다 보면 한 이삼백만 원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들 한 번만 제대로 먹으면 자신감 확 붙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씨피아이 발표 나기 전까지는 오늘 내일 정도는 단타 대응하시면 되고요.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시장에 맞는 대응 전략 다시 수립해서 대응하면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사 이렇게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솔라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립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